본인이 볼 때는 일단 바로는 우리 우파가 질 것 같으니까 일단 이재명 한번 대통령 만들고 그 다음에 그 이재명 정권을 오 년 동안 내가 야당으로서 때려가지고 정권 가져오겠다고 한 거죠. 저 한동훈이 대통령 질서 있는 퇴진을 시킨다더니 대통령은 질서 있는 퇴진을 지금 했거든요. 직무정지가 됐으니 본인은 정말 무자비한 최악의 퇴진을 한 겁니다. 한동훈 말대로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질서 있게 퇴진을 했고 모든 우파 지지자들한테 대통령님 힘내십시오. 존경을 받으면서 내려왔고요. 그 싸움은 되게 길어질 수 있습니다. 반면 저 한동훈은 본인의 직무가 정지되면 물론이고 당대표에서 쫓겨납니다. 그러면 지금 이제 국민의힘 지도부가 해체가 되는 거예요.